안녕하세요. 난밭난원입니다. 사 회차 유튜브 판매 시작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판매할 열 품종을 올려봅니다. 그럼 일 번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일 번 장단엽성 황산반입니다. 무광의 백불뚝이 후육질입니다. 전진 상작으로 잎장수가 일곱 장이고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하부 애가 두 개 왕대빵으로 굵어지고 있습니다. 뿌리는 다섯 가닥으로 그럭저럭 건강합니다. 키는 십삼 센티미터, 옆폭은 일 센티미터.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잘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뿌리 아주 건강합니다. 잘 들어있습니다. 아주 까당까당합니다. 애가 두 개 보이시죠? 종자가 아주 좋습니다. 좋은 종자목으로 추천합니다. 천정무지 두 촉입니다. 전진의 전진 일 점 오 촉입니다. 설명이 필요 없는 난초로 뿌리 다섯 가닥 튼실합니다. 중토로 빵 터지면 차 한 대 바꾸세요. <laughs> 상작입니다. 키는 십일 센티미터, 옆폭은 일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 델타 좋은 종자목으로 한번 키워보세요.
자, 그럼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입니다. 아주 건강합니다. 삼 번 단엽성 황산반입니다. 배풀뜨기 후육에 사이즈가 예쁩니다. 모촉은 속잎장 한 장 남아있고, 남아있고 이십삼 년 전진촉에 하부에 이십사 년의 아가야가 큼직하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뿌리 가닥수 많으며 생장점 살아있고 아주 깔끔합니다. 예쁩니다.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키는 십 센티미터이고 여폭은 영 점 칠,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그럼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뿌리 튼실합니다. 아가야 잘 보이죠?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좋은 종자목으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델타 좋은 작품으로 만들어 보세요. 사 번 단엽 복륜 신라입니다. 설명 필요 없고 뿌리 다섯 가닥이 아주 건강합니다. 신라 없으신 분 델타 농사 지으세요. 아주 예쁩니다. 키는 구 센티미터이고 여폭은 영 점 육, 가격은 이십육만 원입니다. 델타 종자목으로 농사 한번 지어보세요. 자, 그럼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입니다. 깨끗합니다. 델타 좋은 작품 한번 만들어 보세요. 자, 육 번입니다. 엽성 삼반 중투입니다. 배풀뜨기 우육질의 환엽변입니다.
잎장수 여섯 장으로 하부애가 굵어지고 있습니다. 뿌리는 네 가닥이고요. 키는, 키는 팔 센티미터이고 옆폭은 영 점 육입니다. 가격은 십일만 원입니다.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뿌리 좋습니다. 애가도 붙어 있고요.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델타 한번 키워보세요. 육 번 입변 삼 반 두, 두 촉입니다. 까당까당한 후육질에 삼 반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전진 두 촉으로 이십사 년 성장할 애기가 굵게 붙어 있습니다. 뿌리 깨끗하고 아주 건강합니다. 이쁩니다. 키는 십사, 십사 센티미터이고 옆폭은 영 점 육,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잘 들어있습니다. 무늬가 화려합니다. 자, 그럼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뿌리입니다. 깨끗합니다. 무늬도 잘 들어있습니다. 애가도 튼실하게 붙어있고요. 좋은 종자목으로 추천합니다. 무늬 잎장마다 잘 들어있습니다. 화려합니다. 델타 예쁘게 한번 키워보세요. 칠 번 단엽성 삼 반입니다. 매우 두터운 잎에 무늬가 깊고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 하부시나 굵게 붙어있고 산채에서 키우다가 종자목 남기고 판매합니다. 강력하게 추천하는 종자입니다. 요 잎끝에 이거는 옵티바 약을 쳤는데 약이 아직 묻어가 있습니다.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이쁘죠? 키는 팔 센티미터이고 옆폭은 영 점 육 센티미터, 가격은 십오만 원입니다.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뿌리 세 가닥, 애가 이쁘게 붙어 있습니다. 엄마 궁디보다 더 큽니다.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허연 거 이건 옵티바입니다. 밭자리 난초라서 아주 좋은 종자입니다. 종자목 남겨놓고 판매합니다. 델타 한번 키워보세요. 팔 번 단엽성 서반입니다. 플라스틱 같은 두껍고 딱딱한 육질에 산반 무늬와 서반 무늬가 혼재된 품종입니다. 아끼는 품종인데 가져가시는 분이 정성 들여 키워가지고 좋은 작품 만들었음 하는 마음입니다. 하부 신화, 하부 애가 동그랗게 자라고 있고 굵고 뿌리가 네 가닥입니다. 좋은 분이 데리고 가셔서 좋은 작품으로 만들었으면 참 좋겠어요. 키는 십 센티미터이고 옆폭은 영 점 팔, 영 점 칠 센티미터입니다. 가격은 이십오만 원입니다. 완전 부러질 것 같아요. 자, 그럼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뿌리 하나, 둘, 셋, 네 가닥입니다. 애가 붙어있고 완전 막 부러질 것 같아요. 키우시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어요. 아주 예쁜 난초입니다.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좋은 종자목으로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구 번 전면 산반 놓고 두 촉입니다. 산채시 황산반 시로해서 무늬 화려하게 발전이 된 품종입니다. 육이 두터운 후육질이고 진청에 황색이 돋보입니다. 아직 전진촉 애가는 안 붙었지만 조만간 애기가 생길 거예요. 뿌리 여섯 가닥 딱딱하며 배양에 큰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잘 들어있습니다. 키는 십일 센티미터, 옆폭은 영 점 오. 좋은 종자목으로 강력하게 추천, 추천해요. 가격은 십삼만 원입니다. 잘, 무늬 잘 들어있습니다. 자, 그럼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 보여드릴게요. 산채시 그대로 뿌리라 이렇습니다. 여기에서 애가가 붙을 똥 붙을 것 같아요. 여기는 발부 있어가지고 발부가 좀 그래갖고 뗐어요. 키우다가 아주 예쁩니다. 무늬도 잘 들어있어요. 잘 들어있습니다. 델타 한번 키워보세요. 십 번 산채 그대로 입변 한엽입니다. 하부 생강근 그대로 붙어있고 뿌리 가닥수 많으면 아주 깨끗합니다. 정통 백불뚜기에 좋은 난으로 무광의 후육질이며 일호라보다 더 미인입니다. 키는 십일 센티미터, 옆폭은 영 점 구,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아주 잘생겼습니다. 아직 미개화입니다. 예쁜 꽃 보세요.
자, 그럼 뿌리를 보여드릴게요. 자, 뿌리는 여기는 아직 생강근 있고요. 아주 예쁩니다. 뿌리 깨끗합니다. 좋은 종자목으로 추천합니다. 자, 그럼 오늘 여기서 판매 난초는 여기서 끝내고요. 자, 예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감사합니다. 난밭난원이었습니다.